건설위원 쪽으로 미루고 산업건설위원 쪽에는 본회로 지금 미란 능간 서로가 밀고 밀고 미는 택입니다.
주택 지가 사라. 그래, 우리 동네 자꾸
지금 그래서
그런데 여기 우리가 모르게 이 업자가 지금 김종용 의원이 말하는 대로 그래 상당한 이득이 있다 가마 그 산업건설위원회에 통과되고 본회의에 통과되기까지 그 사람들이 로비 활동을 해서 할 수 있도록 한단 말입니다.
하고 이래가지고 일반이 돼 있는 거래. 아무리 저도 우리도 위원은
예.
그거를 못하도록 제재해야 되지. 여기 뭐 조합 구성하고 간 건 아직까지 꿈도 생각 안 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거예요.
예.
우선 시에 27일 날 통과되는 그거를 저지해야 돼요.
가야 돼.
그 연기됐다 하는 거.
그걸 언제쯤 하는데?
본회의에 연기 이결.
본회의는 27일까지 이렇게 내가 봐서는 27일 날 마지막 날 안 하겠나.
그런 게 말이죠.
그래 생각합니다.
그거를 뭐 하도록 해야지.
각 위원회에서 돌았는 거 발췌해가 있다가 마지막 날 그냥 그대로 저 사무국에서 서류 만들어 준 대로 방매 두들 일밖에 없거든.
지금 아는 그쪽으로
뭐 장거리야 옛날같이 똑같이 한다고 보면 되거든.
그런 게 개인 사업자가 가져왔는 서류를 공적인 서류로 인정해가지고 이 주민들에 대한 의사소통 받아들이지 않고 한다 한 것은 어떤 편협적인 일을 하는 것이지 주민 대표성 있는 게 아니라고 그래야지.
양생이 복사 좀 합시다. 아니 모르는 사람들 많이 있던 사람들 많이 김정호로 들어가 있던가 이렇더라고요.
그나마 오늘이라도 일단은 가서 구두로 해놔놓고 그 저거 청원서는 만들어 가지고 다시 엮고 이랄까요? 오후에 와가지고 엮고
그렇지, 그렇지. 본회의에 청원서를 내가 해가지고 그날 시의원들 앞에서 내가 읽어 하겠다.
그런 거 그래.
내가 부르짖겠다 말이지.
그걸 들어줄까?
그럼 들어주든 안 들어주든 정신공양을 하고 여기서 모인 김에 바로 시청 들어가요.
아, 예. 그래, 시청에 한 번 더 갈까요?
이래 있을 때 가야 되지.
밥 먹고.
시간이 다시 없어진다.
그래, 지금 20분 나는 가가지고 그러면
야,
누구한테 시청에 누구한테 간단 말이에요?
의회가 예.
의회 가야지.
시장은 하면 체결했는 상태인 게 의회가 안 되면은 이게 결과적으로 더 진행은 안 되거든.
의회에 그래 뭐 약속을 하고 가야 되지 뭐 그냥
의장실에 가야 되지. 산업건설위원회는 하면 통과되는 게 의장실에 가야 돼.
예. 아니 그래 의회도 미리 전화를 해놔야 되지. 그럼 우리가 의회를 간다.
아니 이제 가서 이제 전화하면 해보지 뭐.
전화하면 어디로 가쁘지.
아니 의장은 뭐 시간 안 있겠네 싶은데 내 생각에도 뭐 하는 거.
사진 찍어 가면 되겠네.
의장한테 전화 한번 해보자.
전화하면 그 이렇게 다른 데로 안 가겠는가?
아니 이제 모인 이야기 내용 설명을 해야지.
사진 찍어 이거 뭐 하니까 빠졌네.
우리가 몇 시쯤 들어갈 텐게 그대로 돌아가면 되지.
예.
뭐, 그거는
저 12시니까 1시 반까지 들어가다 가면 돼.
보통 먹고 가면 돼.
1시 반까지. 1시까지 점심시간이.
아이고 참 이런 일을 그래 하도록 그래 바쁜 일을 하도록 그래 하고 있으니까 그래.
전화 안 받는데.
에이, 김종용이 전화를 받겠어.
의장실에 전화를 해가 의장 어디 갔나 그 행사를 물어보면
다른 사람이 해봐야. 그래요. 딴 사람 전화를 해봐요. 김종용이 전화는 안 받는다.
겁이나 신용이.
아니 골치 아프다고 거기서 막 떠들어가지고 시장에서 뭐.
일단 뭐 지주들이 많으신데 다들 연락 안 되시는 거예요.
나는 무조건 처음부터 반대했으니까.
일부 지금 대부분 다 나온 주민이니까.
그래 시장에서 반대한다고 말 안 듣고 나왔잖아요.
지주들이 반대하면 이제 전면 보류가 돼야 되잖아.
나왔죠. 지금 이것도 절대로 난 안 줘요.
반대를 전부 이제 자기네 적극적으로 동의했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협의를 안 하고 그냥 사무실에 했다 이것도 충격이 무시 일단 독촉을 하는 거죠.
목숨 걸고 난 안 줘요. 돈이 필요 안 해. 여기 등산로에 사람이야 한 400~500명이 다녀요.
집안에
제 땅 펜슬 치는 후로 그 상황인데 그거 좋은 땅을 갖다가 그걸 아파트를 30층이나 올라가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이성옥 집안에 사돈난
보성 죽고 이거 죽어요 그냥.
시장이 말년에 뭐 모양이지 뭐.
주소를 빨리 찾아줘요. 말년에 한방 가게 생겼어.
시장이 뭐 한처만 하려고 <laughs>
대통령도 가는 데 가지고 뭐.
이런 거 해야 할까 한 주먹 지지. <laughs>
철로 있는 데로 이쪽으로는 안 건너게 그래도 그 한성옥 집 있는데.
피켓 들고 가서 설치켜라.
예, 수고합니다. 의장실 좀 부탁할게요.
도로 밑으로, 도로 밑으로.
예, 예.
도로 밑으로 흘러는 거예요.
예.
이쪽
예.
물로, 물로.
철길에 돼 있는 이쪽에 오른쪽에 김영집 같은 데는 그래.
그러니까 노량진에서 많이 보류했더라고요.
아, 우리들은 봐.
예, 수고합니다. 지금 의장님 오늘 일정이 어떻습니까?
지나가면 그 조금만 그 나무 심게 해갖고 그 100만 원씩밖에 안 받고 해주고 나 또 이런 산탄 하고.
오후에 의장실에 계실까요?
오늘 뭐 이미 다 출석했다.
예?
형님 땅은 어디, 형수 땅은 어디, 산이 어느 쪽에 있어?
예.
공동체에서
같이 있어?
아, 오후에 뭐 행사가 무슨 행사야?
우리 산 머리꽃.
제 집을 다
위에 진석이 되는 거 하나 석진데 하나 사달라는데
머리꽃 아,
그 집을 내가
있던데.
그럼 뭐,
공회장님 이전에 그
예.
형님 앞으로 다 내가 있는 거야.
잘못된 거.
아,
근데 명의가 우리는 안
개용차 가면 있어요.
예, 예,
이렇게
해줬거든. 명의가 지 가라고
중앙공원
철철 딱 치는 거.
해줬는데 그제?
개발으로 지주들인데요.
아,
우리 전화 오는 거 안 해줬어.
그래, 안 그래도 한번 찾아뵐까 싶어서.
그럼 그 종중 땅이네.
좀 문주 건데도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가
근데 하여튼
예,
관리
그래서 표시가
다시 전화번호 좀
다 했지 여럿이 명의 해갖고는 안 해줬다.
되는데 나름대로는 공개를 좀 오픈해서 이거는
예.
그것도 똑바로 해야 되는데
주소가 안 되니까 못 맞춘대.
다른 사례를 한번 잘 비교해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 계약서 들어가는 것도 뭐 이중 계약서
네. 일단 뭐
예,
하고 내가 내
보면은 공모제를 시작해갖고
감사합니다.
연락 다 한다 했어.
업체들을 경쟁을 시켜가지고 지주들이 이제 시위대를
아까 저런
저도 좀 저도 밑에 있네.
해서
아무나 더 되나?
형님 얘기했듯이 이제 중요한 게 작년 9월에
되나?
응.
예, 침수 제한자가 있었고 재판도 못했고 이게 주민 관심이 동시에 안 가요.
그러니까 행사 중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여기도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다원 에코시티에서요.
뭐 이거
우리가 이래 이제 일몰제 하는 자기 나름대로 이 섹터 보니까 제일 사업성이 나오는 부분이
가지 말아요.
예, 수고합니다.
이게 이제 만약에 이 주민들이 이제 기업체 구성해서 공영개발했다면은 그 1600이라는 수익이 주주들
지금 의장님, 예, 사고 중앙공원 때문에 그런데요. 예,
전화번호는
다
예, 의장님
연락을
공유 가능했어요.
어디 계십니까?
어려움이 있다.
근데 이제 개발 들어가면은 다 주민들이 개입이 돼요.
식사. 아, 식사하고 계신데. 오후 일정이 어디 됩니까?
여기가 좀 본사가 되기 때문에
2시 대가.
없어요. 저희도 이거 거기서
그
아, 2시 전에 그러면 의장실에
대표하고 찾아봤는데
진중이 그게 그거예요.
뵐 수 있을까?
유령에서
될 거야.
그러니까 뭐 거의 그냥 이거 그냥 개발했으면 돼요.
예, 한번 말씀드려봐 주이소. 그래, 우리 오늘 저거 지주들이 중앙공원 그 개발한 지주들이 오늘 한 7, 8명 모였어요.
그런 이제 이런
그래서 청원서에 대한 부분 의장하고 저 상담 좀 하고 싶어서. 그래, 예, 그러면 예, 예,
있나? 조금 나중에
예, 아니, 지주 주민들 아니고 지주.
아, 내 거라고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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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쭤보고 저는, 예, 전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밥 먹는다고 전화 안 받고 인사한테 됐는데 밥 먹는 중이다.
이거 뭐 전부 저거 다 동의 다 해줘 놓고 뭐 되겠어?
형님 전화 톡톡 받는데
예? 동의 다 해줘 놓고.
아, 그래서 이거
너무 당연히 아닌
받았어,
내용 증명.
모르는데.
아이, 그래 도와주시면 보내.
이것도 그 있는 거지? 인터넷에. 어. 이거 못 봤네.
혼자만 내리라고.
내용 증명은?
네.
기억은 봤는데.
저 동의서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통지서라도 좀 보낼 수 있도록 좀 하셔야 돼요.
자, 음. 예, 그러면 다음 주소가 더 발치될 적에는 하여튼 뭐 저기 예, 예, 가져야 된 게, 네, 그거 내용을 한번
예. 꼭 모임이 있대. 수일 내로
맞네. 동의서 해줬는 사람들은
다시 하겠습니다. 예.
빨리 이거를 통지서를 보내드리면
못 가겠다.
해줬는 사람들이 문제지. 해줘놓고 뭐 이렇게 싸면 예?
중앙공원 그것 때문에.
해줬는 사람들이 문제지. 안 해줬어야
그러면 형님 이어서 뭐 간단하게 식사 한번 하시고 의장이 2시에 행사가 있대요.
가요.
그 안에 지금 될란지 안 될란지는 식사 중인데 저 한번 물어보고 연락해 줄라 했는데
아니 바로 갔다가 그거 하고 해야 되지. 2시 행사 있으면 점심 먹고 가면 내 빼고 없습니다.
아니 그래 내 뺄 일도 없어 의장님.
아이, 먼저 시해관계 시장님 행사 있다 하면서도 뭐 30분 늦추고 이 얘기하고
아니 2시 행사 같으면은
예,
가는데 뭐
안 그래
먼저 가는 게 맞지.
전화해야 되는 거 멜로.
먼저 가가지고 딱 기다리는 게 낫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의장
정신만 지어.
여기서 점심을 먹지 말고 지금 가가지고
그렇지, 그렇게 맞아.
예예.
바로 만나야 되지.
얘기를 하시. 지금 12시는 다 넘어갔어.
점심 먹고 뭐 해버리면은
이봐 동의서를 뜯었어.
지금 점심 먹고 있는데 뭐 한참 뭐 아주
이거 우리는
예.
점심시간에
그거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얘기해가 빨리 우리도
반인데
할머니가
그거 가 있자
아니 그
저 기다리네.
기다리고.
비서한테 이렇게 해놨은 게 연락 와.
여 와서 기다리고 있다 해야 그놈이 오지.
그 생각을 내가
안 그러면 행사 있다 하면 내 빼뿌린다니까.
우리 생각을 내.
우리 써주진 안 했는데.
걸 일로 오라 걸로.
아니 우리가 그거 뭐지 의장실에 가 있다고요.
아, 우리가 기다려야지. 기다려야 되지.
지금 정신 먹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거 가서 앉아 있다가 예.
예.
그래 붙잡아 놔야 되지.
그럽시다.
예.
그래요. 그걸로 갑시다.
그래.
이동합시다.
그걸로 바로 가는 게 안 낫겠습니까?
그럼 뭐 하여튼 서로 의견 좋은 대로 합시다.
예.
됐나? 아, 그걸로 바로 가는 걸로.
6시에, 7시에, 8시에, 8시 가면 되죠.
이것도 다 없어진 거야?
아, 진행이 뭐 됐나?
예. 이게 공고가 됐는데 몰랐답니다.
그러니까 됐어, 그래. 이거
네.
당연하지.
진행해야 되지, 이거.
이걸 제출해야 되는데 주민등록을 전혀 이런 지금
그걸 언제 했다고 합니까?
이게 공람장소가 구미시청 당직실하고 시청 복지과 같은 경우는
그래. 이래, 그래, 지주들한테 통보도 안 하고 이래 진행하면
나는
이거는 뭐 이거 담당자들만 봐도 실질적으로 이걸 봐야 될 사람들이
뭘 바로 못하지, 뭐.
실제로 안 올렸거든요.
저희 사전화장 그것도 저희들 알아보고 있는데 워낙 지금 저희 입장에서는 워낙 조금 위험한 <laughs> 상황이라서
많이 나왔네. 일단, 그래, 이래 전화번호가 나와야 돼요.
그게요.
예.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뭐 합법적인 그런 상황이
예.
명단을
없으면은
예.
우선은 쫙 뽑았는데 이거 주사
합리적인 목적이 나와가지고 다 도움이 될 수
예.
요
있는데.
아니, 이거 이 명단을
적어놨어.
네.
가나다 순으로 내가 대충 뽑았는 거야.
아, 요거를 뽑았는데.
임시 뽑아놨는 거야. 내가 글씨가 신찬해서. 이거 다 바쁘게 싸가지고, 밤에 내가 밤새도록 뽑아놨는
형님.
이라 하던데.
거야.
요 김정호 씨, 김정호 친구고, 그 아줌 집이고.
어. 이거 아줌집이라.
요,
이거 망이라.
윤원대 그.
저 땅 주인 것 같은 저는 내가 생각이 없다 처리 그래가지고
영조 형님, 강평, 주소이, 나고,
영정, 영정님.
결국 민간이 같이
우출이 요,
민신노 뭐 나이도 다 있는데.
저, 몇 번도 가네?
영.